굉장히 여성스럽게 하고 왔어요. 오늘 큰 화면으로 보여줄까? 나 굉장히 여성스러워 오늘. 오늘 되게 여성스럽지 오늘 진짜 여러분. 여태까지 이렇게 여성스럽게 입은 적 잘 없지 내가. 어, 오늘은 굉장히 여성스럽게 입었습니다. 어, 저도 이- 저도 제 모습에 익숙하지 않아요. 저도 제 모습에 익숙하지 않아요. 딴 사람 같아. 나 누구니? <laughs> 저 맞나요? 막 맨날 잠옷 입고. 근데 사실은 밑에 잠옷 바지 입었어 지금. 바지만 갈아입었어 얼른. 오늘 세 시까지 방송할 거예요. 결전 시리즈 대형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 급 지명 수배자. 게임 세부사항. 요거 내 주종목이거든. 에프피에스를 지금 이십 년 넘게 했기 때문에 이거 꼴찌할 수 없어. 쉿. 나 왜 머리가 하얘졌어 근데 여러분? 초미녀 캐릭터 얼- 머리가 저렇게 안 하였는데 저렇게 머리가 하얘졌어. 어, 대박. 자, 이제부터 시작이군요. 상대를 처치하자. 쟤 내가 지금 들기만을 기다리고 있어, 저거. 어! 뭐야? 아씨, 헤드샷 맞추려다가, 씨. 나 지금 영 점이 안 돼. 이럴 수 없어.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. 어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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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 살았어, 살았어. 어, 젠 아, 나 영 점이야, 진짜. 아, 나 자존심이, 잠깐, 자존심이 너무 상해가지고 죽을 것 같아, 지금. 그러니까 자존심이 너무 상해. 얘 뭐야? 얘 이상해. 이거 뭐, 이거 버그인가 봐요, 여러분. 저 이십일 점짜리 잡으면 나 대박 나는 거야, 저거. 아, 내 뒤통수에 있네, 씨.
아, 나 이거 이렇게 총을 못 쏘냐? 아, 씨! 어, 어, 나 이렇게 못하지? 잠깐만. 어, 씨. 어, 이거 왜 이래. 빵점이 뭐야? 이렇게 이거 총알이 안 나가? 아, 씨. 총알 안 닦아서 그런가? 아, 씨. 총알 더럽게 안 나가? 나 총 닦아야 되나 봐, 진짜. 한 번도 총을 손질을 안 했거든? 일 등 구십칠 점이야, 대박. 리스폰 무적 상태인가 봐요. 음. 너무 뛰는 게 너무 힘들어, 이거. 빨리 일어나야 돼, 빨리. 무조건 빨리 달려야 돼. 뛰는 게 너무 힘들다, 이거. 바로 앞에 있는데?
아! 아, 씨. 총 바꿀까? 총 지금 이거밖에 없는데 나? 총이 너무 후졌어, 이거. 총이 너무 연사가 늦어. 총 뭐로 바꿔? 권총으로? 이백십오인데 많이 따라했다. 젠장. 어딨지? 바로 앞에 있는데 안 보인다? 어머! 랭크 팔. 팔. 액박으로 하는 거예요. 네. 버민트는 이거 할 때도 좋아? 괴짝 뒤지면 뭐가 좋아? 한번 뒤져볼까? 어? 저 이십이짜리 잡아야 돼, 저거. 어! 저거 무슨 쌍권, 저거 뭐야, 저 쌍권총. 저 대박인데, 저거? 연사, 헤드샷 못할 거면 연사 속도 빠른 게 최고야, 내가 봤을 때. 그렇지 않아요, 여러분? 아, 안 돼. 시간 없어. 시간 없다고. 아, 바민트 라이플 미만 잡이야. 아, 나 카빈 리파트 늘까? 연사가 죽여서. 아, 일곱 명 사살, 여덟 번 사망. 꼴찌는 안 할 것 같은데? 한 몇 등인가 보자, 그래도. 음, 꼴찌 한 적이 없어, 나는 이거를. 왜냐면 이십 년 에프피에스 했기 때문에. 헤드를 노려야 돼. 아, 어, 진짜. 재수없어. 막 이래. 자, 나 몇 등이야, 지금. 삼백삼십일 점 대박. 이십육 킬 칠 데스. 대박. 와, 내 밑에 여러분, 자, 봐봐, 여러분. 내 밑에 몇 명 있냐면, 십오부터, 여러분, 와, 내 밑에 지금 열세 명 있어. 대박이지 않아, 여러분? 어?
자, 요거 어려운데, 요거 최고의 무기 요거 어려운데. 내 밑에 열세 명이나 있어요, 여러분. 코로 꼴찌 <laughs> 본경 있는데. 아니, 내, 내, 내 사, 코로 꼴찌 없어. 꼴찌는 팀 꼴찌. 토로님, 그건 팀 꼴찌. 팀 꼴찌는 했어. 왜냐면 내 팀이 못해서. 내가 못한 게 아니라 내 팀이 너무 못해가지고. 팀은 꼴찌 했지. 음. 이것도 꼴찌 했어. 팀 꼴찌는 몇 번 했어. 음.